안녕하세요. 지비투자아카데미의 지비입니다. 여러분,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안다면 앞으로 성공할 사람도 알아볼 가능성이 크겠죠? 마찬가지로 주식 투자에서도 과거 성공적인 종목들의 특징이 있다면 앞으로 성공할 종목들도 조금 더 쉽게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단, 우리는 계량적 기준으로 종목들을 선별해 볼 것이며 이것을 퀀트 투자의 기본으로 흡수하신다면 앞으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실 것입니다. 지비는 오늘 기초자료를 활용하여 종목을 걸러내는 과정의 일부를 보여드릴게요. 분류 과정은 원하는 조건을 설정한다, 그리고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결국은 성공적인 종목의 특징 조건을 넣는 그 입력값이 중요하겠죠. 그럼 실제로 한번 함께 보면서 이해해 보자고요. 단, 엑셀 시연 화면에서 설정되는 조건들은 학습을 위한 랜덤 조건이니 이 부분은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보시다시피 엑셀로 지비는 원자료들을 일단 뽑아 놓았습니다. 저는 여기서 시총 조건하고 오피엠 그리고 알오이, 에, 추가적으로 당자 비율, 영업활동 정도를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원 자료를 보시면은 와, 이걸 어떻게 정리하지? 헷갈리실 수도 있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하나 차분히 설명드릴 테니까 잘 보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먼저 이렇게 화면 구성이 보인다 그러시면은 일단 전체 줄을 클릭하시고 하셔서 여기 필터 보이시죠? 필터를 딱 걸어줍니다. 그러면 요 각 데이 이제 그 제목 카테고리에 필터가 걸릴 것입니다. 다음으로 아까 말씀드린 시총 조건을 한번 건드려 볼게요. 저는 음, 시총을 팔백억 이상 구천억 이하 종목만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오피엠, 아까 말씀드린 오피엠 부분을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한번 삽입 조건을 넣어 볼게요. 음, 자료에는 없는 거지만 내가 삽입 조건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원하는 조건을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삽입 조건이냐? 음, 저는 발표 오피엠이 오 년 평균 오피엠보다 높은 친구들만 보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해당되는 친구들만 쫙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오 년 평균 알오이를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그냥 음, 팔 초과, 팔 초과, 너무 높은 거는 또 안 좋으니까 팔, 팔은 초과하고 삼십 미만인 친구들만 한번 볼게요. 그렇죠. 여기까지 제가 지금 조건을 몇 개 걸렀습니다. 그러고 나서 걸러진 종목이 몇 개냐 그러면 보시다시피 이천백구십사 개 중에 백삼십이 개 종목이 걸러진 겁니다. 현재 백삼십이 개 종목이 제가 설정한 조건에 부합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래도 종목이 좀 많은 것 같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자 비율, 영업활동을 조금 건드려 보도록 할게요. 당자 비율 보이죠? 당자 비율은 저는 음, 백오십? 백오십 정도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백오십보다 큰 친구들 한번 잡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영업활동. 영업활동은 우선은 영업활동 양수인 친구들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크게 줄어드는 것 같지가 않죠? 그렇다면 여기서 삽입 조건 두 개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삽입 조건 하나 넣었는데 이번 삽입 조건은 영업활동 빼기 설비 투자가 양수인 친구들만 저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해당 조건이 일보다 큰 친구들, 양수인 친구들만 보고요. 그래도 별로 안 줄어드네요. 그렇죠? 그렇다면 요 양수인 친구들 중에서 상위 스무 개만 그냥 뽑아버릴게요. 상위 스무 개만 뽑아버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조건을 쫙 놓고 마지막에 이제 최종 상위 이십 개 종목, 최종 조건에서 상위 이십 개 종목을 뽑으면 요런 종목들이 나왔습니다. 보셨듯이 명확한 본인의 투자 철학과 기준만 있다면 손쉽게 종목들을 얼마든지 다양한 조건으로 걸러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걸러진 종목들을 기준으로 관심 종목을 심층 탐험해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정규 퀀트에서는 특정 조건을 알고리즘화하여서 이를 자동적으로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정하는 것은 참고사항입니다. 당연히 여기에 대한 최적화가 필요하겠죠. 어, 그런데 저는 지금 기초 원자료를 보면서 엑셀을 이용해 가지고 지금 분류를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대로 끝내기 살짝 아쉽고 요 해당 방법이 다소 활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아주 손쉬운 방법 두 가지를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너스 타임입니다. 계량화를 활용한 종목 검색 및 검증에는 보여드린 방법뿐만이 아닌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대표적으로 키움하고 뉴지스탁의 젠포트 등을 이용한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아주 간단하게 키움하고 젠포트 화면 구성만 빠르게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움입니다. 화면 지금 보이다시피 공일오공에서 본인들이 원하는 조건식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음, 예전에 만들어 놓은 거 한번 해볼게요. 실제로 검색을 하면은 현재 해당되는 종목들이 제가 걸어놓은 조건에 해당되는 종목들이 나오는 거고요. 그러면 이 종목들의 성과도 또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일오일육 이 성과 검증이라는 화면이 보이실 건데요. 일오일육 성과 검증이라는 화면이 보이실 건데, 어 그러면 그 조건으로 이천십구 년 팔월 칠일부터 해가지고 육 개월간 만약에 그 나온 종목 그대로 굴렸을 때 성과가 어떻냐라고 이렇게 똑 치면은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성과 검증도 가능한 거죠. 이를 backtesting이라고 하는데요. 사후 검증이라고 하는 거죠. 좀 더 뭐 원하시는 기간에 대해서 이거는 설정하셔가지고 얼마든지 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키우면 아주 간단하죠. 보시다시피 뭐 상승 종목 비율도 나오고요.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뉴지스탁의 젠포트를 활용한 방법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지스탁의 젠포트라고 하는 화면인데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매수 조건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걸고, 보시고 계시다시피 다 걸고 조건을 검색한다라고 하면은 해당 부분에 대해서 조건에 해당되는 종목들이 나오고 그 해당 종목들로 backtesting, backtesting한 검증 결과도 나오게 됩니다. 실제로 본인이 만든 검색식을 이런 식으로 사고 팔고 할 수도 있고요. 음, 보시다시피 이렇죠. 하지만 이 성과 자체는 제가 뭐 이게 보이는 대로 그대로 뭐 찍힐 거다 뭐 이런 말씀은 쉽게 못 드리겠어요. 하지만 그거는 각자 이제 뭐 지식이 쌓여 가시다 보면은 아, 이게 정말 좋은 방법이다, 이거는 이렇게 활용해야겠다, 저렇게 활용해야겠다, 분명히 그런 틀들이 잡히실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거를 무작정 따라 하시기보다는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아, 이런 조건들을 이렇게 넣었을 때 이런 결과값이 나오는구나, 아, 이런 조건들에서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나한테 더 유용하겠는데 라고 앎의 범위를 넓혀가는 겁니다. 그리고 알 때 조금 더 확실히 안다라고 하면은 나만의 견고한 무기가 생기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견고한 무기를 계속 견고하게 만들면서 또 다양하게 나의 앎의 범위를 넓혀간다라고 하면 나의 단점은 자연스럽게 보완될 것이고요. 나의 장점은 더 강화되면서 투자 성과는 분명히 더욱더 높아지실 겁니다. 어떠신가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저 지비는 다음에 또 유용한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GB투자아카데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